이번 시간에는 해파리 냉채를 하겠습니다. 해파리 냉채는 재료 보시면 해파리 냉채, 해파리와 그 다음에 마늘 3쪽, 오이는 2분의 1개가 지급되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소금, 설탕, 식초 이렇게 준비되고요. 처음에 해파리 냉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해파리를 데치셔야 되는데요. 먼저 물을 먼저 끓여주시고요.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센 불에 센 열기에 있는 물에다가 넣고 데치게 되면 해파리가 너무 수축을 해서 나중에 질겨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끓인 후에 어느 정도 식힌 다음에 해파리를 살짝 데칠 거고요. 해파리를 데치는 동안에 이제 재료 손질을 할 건데요. 먼저 마늘은 약간 입자 있게 다져주시면 되세요. 약간 입자 있게 다지신 마늘을 잘 담아서 준비해 주시고, 도마랑 칼은 항상 깨끗하게 행주로 닦아주면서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해파리가 처음에 나오면 소금에 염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다가 여러 번 헹구셔가지고 소금기를 빼신 후에 물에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질할 재료는 오이는 재료가 6cm 정도로 돌려깎기 하셔서 채 썰기 해주시면 돼요. 0.2에 6cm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돌려깎기 하셔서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이도 준비해 주시고요. 마늘 소스를 만들 건데요. 먼저 식초는 한 큰술 넣으시고, 그 다음에 설탕 한 큰술, 소금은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소량 넣으시고 참기름 넣으셔야 됩니다. 시험장에서 항상 참기름 빼먹어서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시험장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꼭 잘 섞어주시고 나중에 마늘이랑 같이 섞어서 위에 끼얹어 주실 거예요. 준비하는 동안에 물이 끓고 있는데요. 물은 끓으면 불 끄고 약간 식혀줄 거고요. 만약에 시험장에서 다른 거랑 같이 하실 때 물이 너무, 그러니까 끓은 물이 식지 않아가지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되시면 찬물을 살짝 섞으셔가지고 온도를 맞추신 다음에 살짝 데치시기만 하시면 돼요. 저는 물을 살짝 넣을게요. 하셔서 해파리를 너무 오랫동안 하시는 건 아니고 잠깐 동안만 넣으셔서 살짝 수축이 일어나면 체에다 받쳐서 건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얘를 다시 그릇에 옮기신 다음에 찬물에 담그시고요. 여기다가 식초를 살짝 넣어주실 거예요. 식초를 넣어서 부드럽게 주실 거예요. 그래서 물 넣으시고요. 식초를 한 큰술 정도 넣어서 부드러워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 하시면 아까 전에 준비했던 소스랑 마늘을 한번 섞어 볼게요. 넣으시고 해주신 다음에 시험장에서는 보시면은 이제 요구사항을 잘 지키셔야 되는데요. 해파리를 오이랑 소스에 버무린 후에 접시에 담아서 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체에다 받치셔갖고 물기를 빼신 후에 오이와 같이 해서 그릇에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아까 준비해둔 오이 같이 넣으시고 소스를 뿌려주세요. 주시고 젓가락 이용하셔가지고 살짝 손으로 너무 심하게 비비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 버무려 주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완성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이하고 해파리가 잘 보일 수 있게 담으시고요. 해파리가 메인이기 때문에 오이 양이 너무 많으면 조금 제거해 주셔도 돼요. 마지막에 마늘 소스 남은 것을 위에다가 살짝 마늘이 보일 정도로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완성 접시는 항상 깨끗하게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해파리 냉채가 완성되었습니다.